화이팅! 이 데드리프트를 제가 이제 좀 설명을 해드릴 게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되고자, 못한다, 잘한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, 둘, 딱 10개까지만 우리 하면서 증량하고 있죠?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어이, 잘했어요. 열. 허리가 좀 아플 것 같아서.
허리요?
허리가.
네.
허리가. 일어날 때,
네.
일어날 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일어나시잖아. 쭉 일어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마지막에 짜주시잖아.
네, 네, 네. 네.
그럼 기립근이 훨씬 더 신전이 되면서 기립근의 활성도가 높아지거든. 근데 그래가지고 허리에 조금 좀 스트레스가 올라갈까봐.
아. 아.
올라갈까봐. 기립근은 사실 몸을 체간에 이렇게 세운 거에 대해서 딱 끝났거든. 본인들의 진짜 주요 업무들은.
네.
이걸 과하게 더 일을 시킬 필요는 없거든. 그런 얘기들이지.
아.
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라고 물어보면 내려갔다가 올라오실 때 여기까지가 사실은 끝이거든.
네.
이걸 이렇게 할 필요가 없거든.
아. 아.
오케이? 네, 오케이, 오케이.
네.
그래서 지금 보면은 앞전에 영상을 제가 찍어드린 걸 보면 좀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더 과하게 익스텐션하는 느낌은 굳이 안 해도 된다.
네. 아, 네. 맞아요.
이런 설명을 하고 싶어서.
아. 그냥 편하게 올라왔을 때에서 끝.
네. 네.
이렇게. 아.
그리고 이제 편하게라는 단어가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,
네.
좀 더 명확하게, 좀 더 자세에 대해서 좀 더 요렇게 요렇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설명을 하자면, 편하게는 맞아요.
네.
뭐든지 편하게 움직여야 되는 건 맞는데, 고관절 봐봐요. 여기서 더 일어나야 되는 걸 사실 허리로, 상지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는 건데, 골반으로 이렇게 일어나면 되거든.
네.
지금 보이셨죠?
네, 네, 네.
골반으로.
네.
이건 뭐냐면 대둔근에 힘을 준 거거든. 체간 신전근인 대둔근의 마지막에. 네.
아.
골반을 신전한 거거든. 허리를 신전한 게 아니고.
네.
네, 그쵸? 예를 들어서 내려갔어요. 올라오시면서 골반을 이렇게 딱 세우면 되는데, 이걸 이렇게 마지막에 골반을 쓰지 않고 이렇게 허리로 상지로 뭔가 만든다라는 거니까.
아.
다음 세트 그렇게 한번 하면서 영상을 찍어볼게요.
네. 네.
네.
멘트를 잘 좀 이해해 주셨다면 마지막에 일어났을 때 완전히 신전, 기립을 척추 기립근으로 쓰지 마시고, 네, 더 과하게, excessive하게 과하게 하지 마시고 골반에 붙어있는 대둔근으로 엉덩이 꽉 조여주면서, 엉덩이 꽉 조여주면서, 그렇죠. 그래도 허리 많이 뒤로 제끼지 않으시는 것 같아. 좋아요. 엉덩이! 그렇죠. 약간 뉘앙스가 좀 다르죠?
네.
약간 다르고, 저도 옆에서 봤을 때 달라요. 저도 옆에서 봤을 때. 좋아요, 좋아요. 저도 지금 옆좌석이 시상면에서 딱 봤을 때 다르단 말이에요. 엉덩이, 허리 안 꺾이고 너무 좋잖아요. 파이팅입니다. 엉덩이 지금 좀 안 조이신 것 같아. 다시 또 대둔근! 그쵸? 잘하셨어요. 다시 마지막이에요. 마지막이에요, 지수씨. 마지막. 대둔근, 대둔근. 일어날 때 일어나면서 체간 대둔근. 그렇죠. 오케이, 됐어요.